안녕하세요, 달구라입니다. 오늘은 영상 오프닝에 사용할 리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스케치북에다가 이렇게 러프하게 어, 아이디어 스케치를 해놨고요. 요거를 기반으로 프로크리에이트에서 간단하게 기반 작업을 한 후에 프로크리에이트 드림으로 가져와서 마저 작업을 해볼게요. 이제 이거를 먼저 켜놨던 프로크리에이트 드림을 옆에 동시에 띄워주고 이 레이어를 이렇게 드래그 해와서 복사해 줍니다. 프로크리에이트 드림으로 가져온 후에도 이동 및 비율을 클릭하시고 여기에서도 어, 어느 위치에서 사용할 건지 위치 조정이랑 크기 조정을 좀 해줍니다. 이제 작업할 밑작업 다 끝났고요. 본격적으로 작업하기 전에 새로운 트랙을 하나 만-, 생성을 해주고요. 그리고 저는 흰색으로 처음 글씨를 쓸 거기 때문에 배경색을 약간 어두운 톤으로 하나 깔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프로크리에이트 드림에서 첫 프로젝트 생성한 게 십이 초짜리로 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저는 오프닝으로 쓸 거기 때문에 길 필요가 없어서 육 초짜리 영상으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생성해둔 레이어에 커피포트 그림을 하나 그려주고요. 그리고 다시 새로운 트랙을 하나 만들어서 이제 달구라의 필기체에 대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일단은 frame by frame으로 제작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한 프레임에 얼만큼 진행이 될지를 생각을 해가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글씨가 한번 쫙 플레이가 되죠. 자, 기본적인 글씨가 써지는 애니에 대한 건 모두 완성이 됐고요. 이제는 약간 자글자글하게 움직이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달구라라는 단어 자체를 네 번 반복해 줄 거예요. 이것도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그려주면 좀 더 자글자글한 느낌이 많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네 프레임짜리 새로 작업을 해주고요. 이걸 이제 남은 육 초 동안 반복시켜 줄 거기 때문에 그룹화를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반복이 되는 네 개 프레임을 잡아서 드래그해서 선택한 다음에 그룹화 시켜줍니다. 이렇게 그룹화 시켜준 거는 육 초 동안 계속 반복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복사를 통해서 쭉 모든 프레임까지 채워줘요. 아까 그려놨던 커피포트가 달구라라는 필기체에 커피를 쏟아 부는 애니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 내려오는 거는 가장 신기한 기능이죠. 애니메이션 저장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드래그로서 animating을 어느 정도 잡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세부적으로 디테일 조정을 좀 해줄 건데요. 저는 빨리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아까 드래그 할 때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늦게 떨어지고 있어서 어, 좀 빨리 훅 떨어져서 기울어질 수 있도록 세부 조정을 해주고 있어요. 그런 다음에 포트를 기울여서 커피가 흘러나오도록 연출을 해줍니다. 어떤 기준점으로 기울여 줄 건지 그 앵커 편집 위치를 잘 잡아줍니다. 그런 다음 기울기를 직접 돌려줘도 되지만 회전값을 입력하는 게 조금 더 편하고 정확하더라고요. 원하는 기울기가 됐으면 이제 포트에서 커피가 흘러내려 나오는 애니를 줄 건데요. 이렇게 액체가 흘러나오는 애니를 다시 frame by frame으로 그려줍니다. 자연스러운지 확인을 해주고요. 주르르 따르고 있는 건 반복되는 애니여야 하기 때문에 그룹화 시켜주고 원하는 초수까지 반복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텍스트 안에 커피가 차오르는 애니를 해줄 건데요. 어, 메인이 되는 필기체 위에다가 트랙을 하나 생성해 주시고 클리핑 마스크를 해주시면 좀 더 편하게 애니메이션을 하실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차오르는 애니를 만들어 주시고요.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커피가 차오르는 애니가 원하는 끝지점까지 유지되지 않기 때문에 맨 마지막 프레임을 원하는 초수까지 드래그해서 늘려줍니다. 근데 지금 따라지는 액체는 흰색인데 차오르는 커피는 진한 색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그룹화돼 있던 이미지들을 약간씩 수정해줍니다. 커피가 다 따라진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 커피방울이 튀는 애니를 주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줍니다. 전체적인 플레이는 이런 느낌으로 됐어요. 자, 어느 정도 큰 흐름은 맞춰졌는데 약간의 디테일을 조금 더 잡고 싶어서 마무리 작업을 좀 더 해줘 볼게요. 우선 커피포트가 떨어지는 속도도 조금 더 빨랐으면 좋겠어서 지금 키프레임이 너무 많이 찍혀진 부분은 조금 지워주고요.
커피를 다 따른 후에 커피포트가 갑자기 사라지기 때문에 이것도 어색해서 커피포트가 다시 위로 뿅 하고 사라지게 애니를 줘볼 거예요. 애니메이션이 끝나는 지점도 글자가 뚝 하고 사라지기 때문에 투명하게 스르륵 사라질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줘 볼게요. 사라지기 시작할 위치에다가 놓고 불투명도는 다시 백 퍼센트로 뿌려줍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사라락 사라지게 됐죠. 어, 근데 첫 프레임에서 한 획이 그어진 채로 시작하는 부분이 조금 어색해 보여서 맨 처음 프레임은 지워줄 거예요. 자, 원하는 대로 이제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추출을 해보겠습니다. 이미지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저는 오프닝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